그냥 생각은 나지. 그냥 생각은 나지.
거기 교회 다니는 거 큰형님이 이렇게 큰형님, 둘째 형님 다 다니시잖아. 시아주버님들이랑.
그러세요?
그리고 형들에 대한 그리움도 있을 수도 있어. 그리움 때문에 내 인생을 망칠 순 없는 거잖아.
뭐 인생을 망치냐.
망치는 거지. 봤잖아. 이단이라는 거 봤잖아. 그럼 가면 안 되는 거지.
근데 그 이단자는 좀 안 하면 안 돼? 근데 그 이단자는 좀 안 하면 안 돼?
어허.
이단.
아, 그냥 교회라고 하면 되지. 왜 자꾸 이단
교회도 아닌 거를 왜 이단.
인정하고 싶지 않으신가 봐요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좀 듣기 그러니까 안 할 수도 있잖아. 그냥 교회라고 그래.
그러면 그냥 아, 그래, 알았어.
전에 다니던 교회라고 하면 되잖아. 아, 당신 자꾸 얘기하니까 머리 아파.
그냥 많은 부분을 이렇게 조금 놓아버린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. 뭐 우리의 삶이 뭐 엄청난 희망이 있고 막 엄청난 새로운 천지개벽을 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삶에서 아주 작은 기쁨들 그리고 작은 뭐 미래의 희망 이런 것들을 갖고 공유하고 살아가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을 두 분이 많이 좀 놓치신 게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이 좀 있어요. 네. 두 분이 이 부분만큼은 정말 두 분이 그냥 많은 이야기를 하시고 절대 서로 비난하지 말고 그리고 겪었던 어려움 또는 거기서 오는 많은 배신감, 뭐 화남 이런 것들을 서로 토닥이면서 같이 이야기를 많이 나누셔야 될 것 같아요.
엄마가 얘기했지. 아침 양치 네가 맞아. 그렇게 안쪽도 확인해봐. 눈곱, 입 주위 확인해봐. 입 주위는 깨끗해요. 눈곱은요? 눈곱도 없어요.
지났어요.
어떡해.
전에 그 문세윤님께서 그 눕방 찍어보라고 그 다들 방바닥이랑 하나라고 계속, 근데 제가 봐도 그건 좀 심하더라고요, 사실. 근데 요즘엔 누워있는 시간보다 그 일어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요. 그러니까 제가 너무 그게 신기하더라고요. 네, 진짜로 잘 안 누워있어요.
아니, 너무 생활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지저분한 거야.
아유,
아이고.
지저분하긴 하네요.